안녕하세요. 오늘의 속보컷입니다. 신속 정확한 뉴스 속보 전해드리도록 노력했습니다. 영상 시청 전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강선우 의원이 공천을 약속하고 돈을 받았다는 의혹에 대해 강하게 부인했습니다. 강 의원은 공천과 관련해 금품을 받은 사실은 전혀 없다고 밝혔습니다. 문제가 된 금액은 일억 원으로 의혹 제기 측은 공천 대가성 자금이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강 의원 측은 개인적 거래 또는 다른 성격의 금전이라며 공천과는 무관하다고 설명했습니다. 정치권에서는 사실관계 확인과 수사 여부가 핵심 쟁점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의혹과 반박이 정면으로 맞서는 가운데 이번 논란이 정치권에 어떤 파장을 낳을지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오늘 정치 논란 어떻게 보시나요? 강선우 의원이 공천 대가 금품 수수 의혹을 전면 부인하며 공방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핵심 쟁점은 마이너스 일억 원 자금의 성격, 공천과의 연관성 여부, 향후 수사 진행 가능성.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한 줄이 다음 뉴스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